그 다음 양쪽에 여기 팔. 자, 뒤돌아서셔서 잠시만요.
왜?
<laughs> 약간
됐습니다.
어,
추노 때, <laughs> 추노 때 이미지가. <laughs>
어, 이거 땡기면 <laughs> 끊어질 것 같아. 와, 이 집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놨네.
옛날에 여기서 이런 집에서 진짜 사는 거잖아요.
그죠? 청동기 시대 그 시절에는 다 이렇게 해서 추위를 견디는 거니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와.
우와!
와.
따뜻해. 와, 생각보다 높다.
와.
어, 그래서 이렇게 장방향 한쪽이 길게 만들어 놓는 이유가 이렇게 그 높이가 있어야 되니까, 그죠?
어. 어. 그쵸, 그쵸.
어, 어, 음, 와, 잘 만들었어.
어, 근데 생각보다 안에는 쾌적한데요? <laughs> 엄청 디테일한 게 나뭇가지로 이렇게 다 살을 만들고.
음. 그러니까 튼튼해야 되니까, 물론 그때도 뭐 태풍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었, 있었을 텐데 그걸 견뎌야 하니까.
네, 네. 아, 그쵸. 그쵸. 이게 생존이랑 연결된 거니까.
아, 아, 그치.
아.
와, 따뜻해.
네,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laughs>
<laughs> 어, 여기는 아까 첫 번째 집보다 훨씬 크고 약간 집 모양 같아, 진짜로.
음. 엄청 큰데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 집 형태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예. 아, 이렇게.
여기는 좀 사는 집이었나 봐요.
아, 여기 좀. <laughs> 그치.
<laughs> 네, 사냥 능력이 좋은.
사, 아, 아, 그치. 사냥 능력이 좋은 거지.
어.
그래서 이렇게 멧돼지 같은 걸 이렇게 잡으면, 이때는 뭐, 철이, 철기 시대가 아니니까 돌칼 같은 걸로, 돌칼 같은 걸로 아마 이게 아마 썰었을 거예요, 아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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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서. 어.
음.
구성원으로 한번 사진 하나 담을까요?
아, 나, 네, 여기.
네, <laughs> 구성원으로.
괜찮은데?
<laughs>
먹을 걸 기다리는.
네, 좋아요.
배고파.
하나, 둘. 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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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무슨 체험하는 데인가 봐요.
예, 이제 여기 보시면 반달 돌칼과 화살촉을 체험하는 거고,
네.
어.
여기는 체험을 다 끝난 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포토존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소품을
아, 이거, 이거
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착용하고,
예.
소품. 어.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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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잖아요.
<laughs>
자, 거기는 오늘 만들어 볼 화살촉.
그죠?
아, 아, 오늘,
예.
아.
아, 오늘 저희가 요 화살촉을 만드는 거군요.
예. 예. 그러면 체험에 앞서서 일단 이 체험복을 입고 하도록
네.
아, 네.
하겠습니다. 예.
어, 어, 저 약간 비슷한데?
어. 아,
너,
목부터 그다음 양쪽에 여기 팔. 자, 뒤돌아서셔서 잠시만요.
왜?
<laughs> 약간
됐습니다.
어,
추노 때, <laughs> 추노 때 이미지가. <laughs>
어, 이거 땡기면 <laughs> 끊어질 것 같아.
자, 체험복을 입는 이유는 옷이 버릴까봐 입는 용도도 됩니다.
어, 음. 아, 아! <laughs> 아, 애들 재밌겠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예, 자, 반달돌칼은 이 모양이 이걸로 되는 거예요. 자, 총 이 단계로 나눠지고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개의 각을 자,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둥글둥글.
음. 아.
그래서 반달돌칼이에요. 자, 이게 일 단계예요.
아. 네.
둥글둥글. 자, 그 다음 이 단계는 여기 날을 세워야 돼요.
어.
그래서 날 세우기 뒤에 삼십오 도, 사십오 도 세운 다음에 왼쪽, 오른쪽, 좌우, 왼쪽, 오른쪽, 좌우 사십 번 정도 또 뒤집어서 좌우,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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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화살촉은 총 사 단계로 나눠지는데, 자, 뾰족뾰족.
사 단계.
자, 이게 일 단계예요. 앞에 이렇게 뾰족하게 이게 일 단계.
네. 네.
그 다음 이게 이 단계.
네.
약간은 양 옆에가 갈아줘야 되고, 그 다음 앞뒤. 자, 이렇게 이 단계.
아.
자, 화살촉은 삼 단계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려워요. 자, 삼 단계는
삼 단계는?
길게.
여기 옆에를 보시면은 칼날처럼 돼 있습니다.
네.
네, 두 개의 각과 이 각을 다 갈아야 돼요.
네. 요렇게 뾰족하게 세워야 되는구나.
대각선을 하나,
아.
아.
<laughs> 아.
둘, 셋, 넷. 이걸 간 다음에 여기 마지막은 승배라고 V자 모양이 돼 있습니다.
네.
자, 이 V자 모양은 이 중심 잘 맞추고 이렇게 스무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여기 홈이 생겨요.
갈아요?
앞뒤로 이렇게 가시면은 끝납니다.
아. 아. <laughs>
갈아라, 갈아라, 갈아라.
어.
저는 집에서 직접 이거를 삼겹살을 잘라본 적이 있는데 매우 날카롭게 잘 잘립니다.
어.
아, 이게요?
어.
그래서 체험은 체험답게 진짜 칼을 만들면 이렇게 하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날카롭게 갈지 않으셨으면
아.
음, 음, 아, 너무 날카롭지 않게.
좋겠습니다. 예.
대충 난 다 됐어. 네, 조금만 더.
예. 어, 삼 단계가 힘든 이유. <laughs>
예, 어렵습니다. 이제 삼 단계 이렇게 옆으로 하다가 힘들면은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네.
예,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삼 단계가 확실히 두꺼워서 잘 안 되네.
이게 제 거.
요건 제 거.
가리기가 힘든데요. 다 전부 다 잘 만드셨네요. 아주 처음 치고는 되게 잘 만드셨습니다.
아.
에.
아.
이렇게 쓰고 다닌다고, 이렇게. 그러다가
뭔가 발견했을 때.
뭐가 이렇게 썰어 먹어야 되겠다.
네.
곡식을 봤다.
그쵸, 그쵸.
그러면 바로 이거, 이걸 이렇게 해서 바로 써는 거지, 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는 거죠. 어.
오, 정답이십니다.
이렇게. 아,
<laughs>
예전에 허리춤에 그걸 묶고 다녔어요. 그래서 끈을 주는 거예요.
아, 아,
아, 이, 아, 원래 이거는 허리춤에.
그걸, 예, 그걸 잊어먹거나 없으면은 굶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곧
아.
그렇지, 그렇지.
생존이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허리춤에 묶고 다녔었습니다.
그쵸, 그쵸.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우, 잘 만들었어.
와. 아, 아.
딱, 어, 딱, 잘 만들었어.
아니, 근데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오. 아, 전 무슨 진짜 선사, 아니, 저, 저는 진짜 무슨 선사시대.
어, 머리, 뭐, 머리가 너무 날리는데?
<laughs> 전 진짜 저걸.
<laughs> 진짜 웃겨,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그러면 약간 용맹한 표정으로 한번 해볼까요? 용맹한 표정으로? 야, 확!
아, 동물을 잡아야죠.
잘 어울려. 아, 그렇지.
동물을 잡아, 사람 잡아.
배, 배가 고파서.
<laughs> 동물을 잡으셔야죠.
배가 고파서. 아, 이제 우리가, 어, 고창에 와가지고, 뭐, 진짜 좋은 거 되게 많이 보고, 먹기도 하고 막 했잖아요.
그렇죠.
여기 혹시 냄새가 나지 않아요? 이상한 냄새?
어, 예. 뭔가 스멀스멀 향기가 나는데요? 어, 말.
말. 그래서 제가 익스트림한 걸 제가 체험해 보려고 여기 데리고 왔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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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요?
잠깐 여기 말 구경하러 보러 가볼까요?
어.
사극할 때 좀 타보긴 했는데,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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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오, 오, 침, 침, 침.
그죠. 형님은 많이 타보셨을 것 같은데. 어, 핥아요? 얘도 까칠까칠하죠.
장난칠 때는 요런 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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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 여기랑 목덜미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
그지? 말 타봤어요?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저는 그냥 체험승마, 제주도에 있을 때 체험승마 정도만.
아, 아, 체험승마.
네, 네.
말에 대해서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말이 어, 체온이 굉장히 높아요.
네. 아,
그래서 말을 승마를 배우면 뭐 허리 디스크에도 좋고 타잖아요.
네. 아, 위로 올라오는구나.
그럼 그 열이 저한테 그 다 와요. 그래서 너무 더워.
아, 어, 어, 오늘 화끈하게 한번, 어, 다 준비를 하셨군요.
막 땀이 쭉쭉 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 저랑 같이 한번 배워, 어, 배워도 보고, 그리고 또 여기 나가면 해안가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네네.
이쪽에.
아, 고창의 그 명사십리 해변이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자로 쭉. 아, 거기를 저희가.
일, 일자 해변을 그냥도 아니고 말을 타고 쫙 달리는 거야.
아.